날마다 함께하는매일기도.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자녀들이 방학을 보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코로나19 때문에 학교에 가지 못하고 집에서 온라인 학습을 하느라 우리 아이들이 참 수고가 많았습니다. 방학을 보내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쉼과 회복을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이 영적인 쉼과 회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의 훈련을 통해 영혼의 만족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우리 자녀들이 방학을 통해 신체 발달과 정서적 발달과 영적 발달이 모두 잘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몸은 성령의 전이오니 인스턴트와 배달 음식을 절제하게 하시고 건강한 식단으로 식사하며 자신의 몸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믿사오니 인터넷과 TV, 핸드폰을 절제하게 하시고 영혼의 양식을 하나님의 말씀을 먹게 하옵소서. 사랑을 받은 자가 사랑을 줄 수 있사오니 가족들과 여행을 통해 가족 간의 사랑과 유대감이 강화되게 하시고 행복한 가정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마음의 양식인 건전한 독서를 통해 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낮에는 활동하고 밤에는 자라고 햇빛과 달빛을 주셨사오니 우리 아이들이 생활 습관과 리듬을 지켜 주옵소서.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를 해소시켜 주시고 한 학기 동안 배운 것을 잘 복습하고 2학기에 배울 내용을 잘 예습하여 준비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자신의 취미와 특기를 잘 살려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남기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방학 동안 봉사와 기부를 통해 인성이 잘 함양되게 하시고 사회성이 발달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을 구별하여 드리게 하옵소서. 성령님, 예배의 감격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등불이 꺼지지 않은 이 시대에 기도의 사람 사무엘처럼 시대적 사명자가 되도록 우리 자녀들을 여호와의 전 앞에서 양육시켜 준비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